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옐로아이디 관리는 앱보다 모바일 이런 제목으로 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옐로아이디 같은 경우 앱이 있습니다. 안타깝게 아이폰 없고요. 안드로이드만 있는데, 요게 이제 옐로아이디 앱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실제 사용하시면은 간단하게 쓰실 수 있는데, 거의 1대1 상담용 정도로만 쓰시지 이것에 많은 기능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런 기능 없는데요? 라고 합니다. 제가 설마요, 이런 기능이 없을까 봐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못 찾으시는 분들이 앱에서 찾습니다. 물론 앱이 편하죠. 갖고 다니면서 하시니까. 그러나 예를 들면 전체 메시지 혹은 친구 모으기, 아니면 통계, 혹은 미니 프로필 미니언 관리 등등의 이런 기능들을 적절하게 쓰시기 위해서는 앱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앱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온라인 상담인 1대1 대화가 요청이 왔다 라고 한다면 이곳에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은 대부분 알람이 오지 않습니다. 웹이니까. 심지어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이 탭 위에 이렇게 대화가 왔다 그러면 1, 2개가 왔다 2 이런 표시가 되지만 얘는 이런 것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웹을 통해서 고객의 알람에 직접적으로 반응하기는 사실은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온라인 상담이 오면 잘 답변을 못 해드립니다. 그런데 이 앱을 깔게 되면 바로바로 소리 알람도 최근에는 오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실 수 있게, 특히 실시간 상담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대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앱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상담을 위해서 꼭 사용을 하시지만 전체 메시지 혹은 프로필 관리 혹은 친구 모으기 등등의 이런 걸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웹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강의의 대부분은 웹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이폰으로 앱이 없습니다. 그래서 앱을 안 써봤는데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기능 자체가 웹이 대부분 풀세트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앱은 그냥 알람용으로 혹은 이렇게 밖에 다니면서 상담용으로 쓰시지, 이걸 통해서 어떤 상담 시스템을 바꾼다고 이런 것들은 한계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꼭 웹 중심의 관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남깁니다. 감사합니다.